안녕하세요, 쌍디입니다. 금일은 자, 리뷰에 앞서 제가 지금 몸 상태가 안 좋습니다. 감기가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제대로 안 나와요. 오랜만에 주사도 한 대 맞고 물약, 진짜 오랜만이네요. 기침이 안 멈춰져 가지고 지금 이 리뷰 방송도 세 번째 시도하는 겁니다. 목소리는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감기 조심하십시오. 자, 오늘은 영상을 왜 켰냐? 한치 시작됐죠. 탐사를 나갔던 여수권 배에서 마리수가 제법 나왔습니다. 통영에서 나간 선사들도 어느 정도 잡았어요. 그리고 나서 약간 주춤은 하지만 그래도 한치 시즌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컨디션이 100%는 아니지만 출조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여수권으로 예약을 해놓은 상태고요. 내일 컨디션 보고 수신 상태가 좋으면 라이브도 오랜만에 한번 해볼 생각인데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카메탈 신제품을 소개해드리면서 올해 업체들마다 신제품들이 출시된다고 말씀드렸는데 하나씩 하나씩 나오고 있습니다. 이름하여 오봉다리, 오봉다리? 이 제품입니다. 한치에 진심이신 분들 몇 분은 요 봉다리, 이거 거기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실 건데 그 제품이랑 비슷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Made in Korea입니다. Made in Korea. 어느 공장에서 만들어 오냐, 우리나라 제작이 아닌 외국에서 수입을 해오냐. 단가적으로 따지면은 중국에서 봉지채로 만들어 오면 제일 싸죠. 근데 요거는 Made in Korea입니다. 뭐 이것만 해도 얘기 끝난 것 같아요. 바쁘신 분은 더 이상 안 보셔도 됩니다. 핵심은 Made in Korea니까. 기존에 제가 한치 봉투를 주로 사용한 것은 반투명 재질입니다. 약간 포슬포슬? 요거는 지퍼백 재질이에요. 그래서 한치를 넣을 때 잘 찢어지지 않습니다. 보통 포인트에 가서 한치를 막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서 담잖아요. 그러면 그 무게에 못 이겨서 밑부분이 탁 하고 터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 제품은 지퍼백을 만드는 공장에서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마감 처리라든지 그런 점에 신경을 썼습니다. 그런 거 보면은 확실히 이 국산의 품질은 높은 것 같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배에서도 비닐을 많이 나눠줬습니다. 이 소비자들이 원하니까 배에서 지급을 하더라고요. 주로 우산 비닐을 많이 쓰더라고요. 우산 비닐보다 이 비닐이 더 질겨서 사용하기가 좋습니다. 이 한 봉투에 50매가 들어가 있고요. 길이는 가로 12cm, 세로 60cm입니다. 이게 기존 봉투보다 폭을 약간 더 넓혔어요. 두께도 0.03mm로 확실히 질기게 만들었어요. 보통 일반적으로 나오는 봉투가 0.025mm인가 요 두께보다 얇아요. 그래서 막 이렇게 흔들고 돌리고 막 하다 보면은 한치나 오징어가 툭 하고 빠져가지고 막 그 배에 보면 바닥이 그렇게 깨끗하진 않잖아요. 왔다 갔다 뭐 담배도 피고 화장실도 들어갔다 하고 그 다 밟고 온 자리에 내 한치, 내 오징어가 있는데 그걸 찝어서 바로 봉투에 넣는다. 야, 이거 제 가족이 먹는 거면은 거기에는 안 둘 것 같습니다. 한 마리를 덜 잡더라도 바로 넣든지 아니면은 낚시하는 그 선반 같은 거 있죠. 올려서 심해를 간단하게 할 수 있으면 하고, 아니면은 그냥 봉투에 넣는 걸 추천드려요. 뭐 물론 물칸이 있어 가지고 거기에다 넣어 가지고 하면은 좋죠. 근데 물칸이 없는 배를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오봉다리, 이름 쉽죠? 오? 봉다리? 옛날에 외과에서 봉다리 생각나네요. 이걸 아는 분은 나이가 좀 있다는 점. 뜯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위에는 다 마감으로 다 붙어져 있어요. 반대로 해도 빠지지 않게. 요 밑에 부분을 보면은 뜯는 곳이라고 있어요. 여기를 잡고 이렇게 뜯으면은 딱 요만큼만 이렇게 오려지게 돼 있어요. 가방에 태클 박스 안에 이렇게 넣어놨다가, 아니면은 낚시하는 자리 밑에 선반에 이렇게 넣어놨다가 필요할 때 잡고 한 장씩 이렇게 뽑으면 돼요. 너무 쉽지 않습니까? 우산 비닐은 위에 보통 구멍이 두 개 있어요. 구멍이 있어서 요걸 딱 이렇게 끼워 놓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바로 넣는 방식인데 이게 계속 그냥 이렇게 있습니다. 물론 철수하고 나서 이걸 다 걷어서 다시 넣기는 한데 조금 더 깨끗하게 보관을 하기 위해서는 이 제품을 조금 추천드리고요. 한 장씩 뽑았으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너무 너무 쉽잖아요. 이거 다른 비닐이 나오지도 않아요. 뽑고 여기가 약간 튀어나와 있죠. 자꾸 또 뽑으면 됩니다. 저기 봉투? 오케이. 제가 작년까지 사용했던 비닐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반투명 재질로 되어 있어요. 이게 회사마다 조금씩 다른, 이 보십시오. 이게 먹물이 이렇게 나와요. 나름 잘 묶고 이래 했는데도 어딘가 모르게 새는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손이, 어우, 한치 냄새. 여기서 저만의 한치 넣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냉동실에 아직 한치들 다 남아 있으시죠? 봉투로 이렇게 있으면은 바로 이거를 벌려서 머리 부분부터 다리부터 넣으면은 한치가 완전히 죽지 않는 이상 다리에 빨판이 살아있기 때문에 뭐 어딘가에 걸리면 빨판이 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탁 이렇게 버티고 있어 가지고 안 들어가요. 이렇게 넣으면은 부드럽게 안으로 들어가죠. 지금은 이 한치가 물기가 있어서 이 부드럽게 들어가는 거고요. 내가 탄 배는 소쿠리에다가 한치를 놔두거나 통에다가 넣어 놓는다 그러면은 한치 표면이 마릅니다. 그때는 바로 넣어도 한치가 여기 비닐에 붙어서 잘 안 내려갈 경우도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한 장 뽑아서 요 윗부분을 요렇게 뒤집는 게 아니고 그냥 빼 올리는 겁니다. 접히게 한 이 정도 크기로 한치를 넣으면 딱 이 정도 들어가죠. 이 상태에서 이걸 싹 올립니다. 물론 여기서 다른 이물질이 안 묻게 다리나 촉수 같은 걸로 같이 넣고 이렇게 올리면은 이 부분에는 안 묻어 있습니다. 딱 이 정도 선까지만 묻어 있는데 공기층을 조금 빼주셔야 돼요. 그러려면은 바로 이렇게 올리면은 잘 안 올라오는 경우가 있으니까 이걸 꽈배기를 꼬웁니다. 옆으로 꼬아서 공기층을 거의 다 없애줘요. 여기 보면은 달라붙어서 얇게 됐죠. 이 상태에서 여기에 매듭을 해줍니다. 뭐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도 되고요. 여기를 날려버려도 되고, 그래서 이렇게 한 마리를 넣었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 나와도 훌륭하죠. 뽑고 이렇게 올려 가지고 넣고, 특히나 켄사키이카 같은 경우에는 작잖아요. 그래서 한 끼에 한 마리는 좀 아쉽다, 두 마리 정도 넣겠다 그러면은 요 위에 다시 올리면 됩니다. 이렇게 나는 두 개 붙어 있으면 놓기가 힘들어서 위로 올리고 싶다면 위로 올려놓으셔도 되고, 이게 길이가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한 마리 묶고 나서 위에 한 마리 넣어 가지고 두 번 묶음으로 이렇게 해도 상관없죠. 나중에 먹을 때 이 부분만 잘라 가지고 먼저 한 마리 먹으면 되니까 묶어 두면은 이거는 뭐 먹물도 안 새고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이 봉투의 가격은 50장에 3,500원입니다. 50장에 3,500원이면 괜찮죠. 저는 이런 봉투를 사용해서 한치를 되는 대로 안에 넣어 가지고 데일리피싱 지퍼백에 이렇게 넣어서 여기까지 딱 와서 잠그고 이대로 그냥 냉동실에 얼립니다. 요 위에 뭐 매직이나 메모 좀 해가지고 몇 월 며칠 한치, 몇 월 며칠 오징어 이렇게 넣으면은 셀 확률이 현저히 낮아집니다. 오늘 제가 오봉다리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제 시작되는 한치 필드에 나가셔서 손맛 많이 보시고, 한치는 오봉다리, 오징어도 오봉다리. 오늘 리뷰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오늘 병원 가보니 감기 환자가 많습니다. 건강관리 잘 하셔서 손맛 진하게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